우리가 기다려온 부처, 메시아가 지금 여기에 있다. 8부 중사 l 어떤 종교를 따르든 그 뒤에는 신이 계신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돼요. 스승이 지상에 오기 전에 누가 스승을 존재하게 했나요? 그러니 전능하신 신을 절대 잊지 마세요. 만물의 근원이며 여러분 존재의 근원이니까요. 어울락 또는 베트남에선 기도할 때 일반인들도 불교를 믿지 않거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기도할 때 이렇게 해요. "신과 부처님, 절 축복해 주세요." 신과 부처님은 제가 하는 일을 다하십니다. 그렇게 신도 언급해요. 중국인들도 마찬가지죠. 다른 나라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들 언어를 잘 모르니까요. 하지만 마찬가지일 거예요. 물론 스승에게 귀의할 수 있고 이번 생을 기댈 수 있지만, 아버지, 전능하신 신, 지고하시고 가장 위대하신 신을 잊지 말아야 해요. 그 점을 명심하세요. 잊는다면 자식으로서 크나큰 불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을 찬양하란 거죠. 내가 가르쳐 준 기도는 아주 강력한 찬양이에요. 외부 사람들도 그 기도를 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의 삶이 순탄해지고, 사후에는 영원히 구원받을 겁니다. 내가 기도문에 큰 축복도 담았거든요. 신의 선물은 모두를 위한 것으로 여러분과 나누라고 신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 신을 찬양하고, 신의 아들을 찬양하고, 모든 스승을 찬양하세요. 신의 뜻에 순종하여, 여러분 삶을 가능하게 해주는 모든 고귀한 존재에게 감사하세요. 그 모든 고귀한 이들이 필요해요. 거리로 나가서 목숨을 걸고, 동물주민의 학대 사건을 조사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쟁 반대 시위에 나선 사람들도 있죠. 투옥과 구타, 죽음도 불사하고 나서는 거예요. 악천후에도 거리 행진을 하며 지상에서 동물 주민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삶과 자유를 위해 싸우는 이들도 있죠. 우린 이 행성 모든 존재에게 은혜를 입었어요. 동물 주민들도 늘 우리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가르치죠. 난 방안에 홀로 있었지만 여러 번 스파이 등에게서 목숨을 건졌어요. 내가 전쟁을 반대하니까 전쟁 당사자들의 심기를 건드린 거죠. 어떤 정치 사안에 대해선 직설적인 발언도 했죠. 무력하고 무고한 시민들이 인간의 탈을 쓴 악마들한테 해를 당하는 걸 보며 마음이 아팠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날 미워해요. 내겐 적들이 있어요. 친구만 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뜻밖의 친구들도 있어요. 어떤 승려는 자신이 내 친구라고 하더군요. 모르는 사람인데요. 난 그의 이름도 모르고 어디 사람인지도 몰라요. 지금까지 얼굴을 본 적이 없죠. 예를 들면 그래요. 친구라니 다행이지요. 누군가가 한 어울락 또는 베트남 유튜브 채널에서 그가 나와 인터뷰한 것을 내게 보내왔지만 나는 그를 전혀 몰라요. 나는 그가 인터뷰에서 매우 밝고 다채로운 색상의 승려띠를 착용했던 것만 기억나요. 내 평생에 그처럼 화려하고 다채로운 승려띠를 본 적은 없었죠. 그는 최소한 적은 아니죠. 그는 나를 적이라고 선포하지 않았어요. 그것만도 다행이죠. 비록 그는 내 존재에 관한 진실을 잘 알지 못했지만요. 내면의 영적인 위상뿐 아니라 외적이고 세상적인 의미에 있어서도요. 알다시피 초등학생이 대학 교수를 이해할 수 없는 것과 같죠. 이해할 만합니다. 허나 날 사랑하거나 존경한다고 내 이름이나 일을 어떤 승려에게 갖다 붙이지 마세요. 누가 알겠어요. 그들이 오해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오해해서 내가 유명해지고 싶어 그 승려의 이름을 이용한다고 여길지 몰라요. 유명인사든 아니든 난 누구와도 전혀 관련되고 싶지 않아요. 난 혼자 일해요. 여러분의 도움을 약간 받으면서요. 그뿐이죠. 동물 주민들도 날 도와요. 여우 주민도 와서 말해주죠. 오늘은 창문을 열지 마세요. 운박 정원이나 뒷마당으로도 나가지 마세요. 스파이들이 멀리서 감시하고 있으니까요. 요즘엔 감시하기가 쉽죠. 누가 밖에 있는 것 같으면 아주 쉬워요. 그럼 새 주민도 오고, 여우 주민도 오고, 이웃집 개 주민도 갑자기 짓곤 해요. 내가 있는 곳에 개 주민은 절대 안 짖어요. 내가 위험에 처할 때만 날 보며 짖죠. 명상하러 정원에 나가지 마세요. 오두막에 가지 마세요. 스파이들이 감시해요. 예를 들면 난 밤에 오두막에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일과 모든 것에서 벗어나 홀로 더 고요히 있을 수 있기에 더 평화롭게 명상할 수 있으니까요. 허나 어떤 날엔 그 개주민이 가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이미 나간 어떤 날 밤에는 어서 들어가세요. 어서 들어가세요라면서 짓죠. 세 주민들도 심지어 한밤 중에 일어나와서 쾌쾌거리죠. 여우주민도 모두 달려와서 말하고요. 밖에 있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난 모두에게 늘 감사해요. 농부들, 채소를 재배하는 사람들, 지금껏 날 살아있게 해주는 모두에게요. 천연 비건 의약품을 만들어 내가 먹을 수 있게 해준 사람들도 있고, 전에 생사의 기로에 있을 때날 보살펴준 의사들도 있어요. 세상 업이 너무 커져서 내 몸이 영향을 받아 수술 등을 받아야 했을 때 그들의 도움을 받았죠. 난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해요. 그들을 보호하고 해탈케 해주시는 신께 감사해요. 나도 할수 있는 걸 하고요. 전에는 알지 못했던 몇몇 정치인들도 갑자기 날 초청했죠. 가령 하와이의 호놀룰루 시장처럼요. 그는 내게 찬사를 보내며 명예 시민증을 수여했어요. 기억나죠? 그녀는 또한 미움이 있는 세상에 사랑을 가져옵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오해가 있는 곳에 이해심을 가져옵니다. 그녀는 위대한 자의 빛이며 우리 모두를 위한 자비의 천사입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를 나의 새 영적 세계로 데려갈 명분이 되었어요. 그래서 난 정말 기뻐요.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내게 친절했던 사람들은 그들이 비건이 아닌 경우에도 그들의 업을 내가 떠맡고 그들을 나의 새 영적 세계로 올려 줄수 있었죠. 내 모든 새 주민, 개주민들도요. 최근 내 개주민 중 하나가 죽었다고 알려왔어요. 그녀는 나에 대한 애착이 아주 강했어요. 그녀는 전에 내 개주민이었던 해피였죠. 그들 중 일부는 전생의 나의 개주민이었는데 일정 기간 날 보호하기 위해 다시 돌아왔어요. 그 개주민은 평소에 다른 작은 개주민과 함께 있곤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내가 그 작은 개주민을 명상홀에 데려와 이렇게 물었어요. 이제 혼자라서 슬프니 죽은 그 개주민은 이름이 러브였어요. 러브가 살아있을 때 아프거나 해서 잠시 너와 떨어져 있으면 넌 무척 슬퍼하면서 다른 사람과는 산책을 나가려고도 안 했지. 내가 와야지만 나갔잖아. 이제 러브가 없는데 넌 괜찮니? 슬프지 않아? 난 슬프거든. 그렇게 말했더니 이러더군요. 아니에요. 잃어버린 건 전혀 없어요. 러브는 당신을 사랑해요. 러브는 당신을 사랑해요. 난 아직도 그 사랑이 느껴져요. 그렇게 말하더군요. 가장 작은 경공 있잖아요. 경공들은 온갖 감정이 있고 아주 똑똑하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매우 신성해요. 물론 다른 많은 얘기도 해줬지만 그것들은 밝힐 수 없어요. 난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매일 하루 종일 감사해요. 생각날 때마다요. 신께만 감사하지 않고 신의 자녀 모두에게요. 신의 동물 자녀들과 모든 존재 모두에게요. 야생 여우 주민에게도요. 내가 먹이 주는 건안 되지만요. 누가 그걸 보면 내가 있다는 걸 알테니까요. 그리고 호법도 이뤄져. 그러지 마세요. 이목을 많이 끌게 됩니다. 한 곳에서만 내 제자 한두 사람에게 의지해서 새주민 백조 주민과 여우 주민들, 물과 땅에 사는 동물 주민들에게 먹이를 줬어요. 예를 들면 그래요. 요즘은 그렇게 못하죠. 내가 입양한 새주민 써니도 역시 떠났어요. 허나 써니를 나의 새 영적 세계로 데려갈 수 있었고 그래서 무척 기뻐요. 내 새주민들, 개주민들은 여기서 죽으면 내가 데려갑니다. 낮은 세계에 있다가 날 다시 보려고 환생하길 원치 않는다면요. 난 이제 이렇게 말해요. 돌아오지 마렴. 이 세상은 너희에게 그다지 좋을 게 없어. 그러니 돌아오지 마렴. 허나 때론 돌아오죠. 사랑 때문에요. 난늘 감사하게 생각해요. 말 나온 김에 하는 말인데, 한 번은 누가 특별한 선물을 가져왔는데, 감사도 못 드렸죠. 지금 막 떠올랐어요. 몇년 전, 적어도 5, 6년은 됐을 거예요. 프랑스 망통의 센터가 있었을 때요. 여러분 자매 중한 명이 있었는데, 여러분도 그녀를 알 거예요. 이름은 언급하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그녀 주위에 몰려드는 걸 원치 않으니까요. 나도 그녀를 알고 다들 알죠. 그녀는 중국인이에요. 그녀는 선행사에서 부처님들이 우리를 보러 오셨다는 등의 많은 놀라운 체험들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알죠. 그녀의 남자 형제도 중국에 절이 있는 승려예요. 그들은 둘다 우리 협회 회원이죠. 모든 승려가 나쁜 건 아니에요. 아무 생각도 마세요. 부처님께서도 마왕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셨죠. 마왕은 말법 시대가 되면 자신의 모든 자식들과 손자들, 증손자들을 보내 승려가 되게 해서 같은 식으로 승려의 옷을 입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파괴할 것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이 세상엔 부처님의 가르침이 남아 있지 않을 거라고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열반한 지 700년 뒤에 마왕 파순이 나의 법을 혼란케 할 것이다. 마치 사냥꾼이 몸에 가사를 입은 듯하니 마왕도 그와 같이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의 모습으로 가장할 것이다. 대반열 반경, 제9장, 정도와 사도, 사정품에서 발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려 할때 마왕을 불러와서 명하셨습니다. 그대는 계율을 지켜야 한다. 지금부터 계율을 따르라. 계율을 어기지 말라. 마왕은 대답했습니다. 내게 당신의 계율을 따르라는 겁니까? 좋습니다. 말법 시대에 나는 당신의 옷을 입고 당신의 음식을 먹고 당신의 공양 그릇에 배변을 할 것입니다. 그가 뜻하는 반은 그가 안에서 불법을 파괴하겠다는 겁니다. 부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염려하시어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에게 할수 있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그대의 법은 가장 악의적이고 가장 파괴적이도다. 능원경에 대한 선화상인 채식인의 해설. 허나 난 그렇게 안 봐요. 왜냐하면 요즘엔 기술이 있고, 컴퓨터가 있고, 첨단 과학이 있어서 부처님의 경전을 복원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불경을 계속 공부하고 싶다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요즘엔 다른 종교 경전도 구하기가 쉽죠. 손만 몇번 쓰면 돼요. 나도 이미 많은 경전을 여러분에게 소개했어요. 불교 이야기도 많이 했고, 여러 불교 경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줬죠.